어, 몇
몇 년생인데?
네, 잘 쉬었습니까? 네.
예, 잘 쉬었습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예, 자, 사주에 관련돼 사주와 사주 심리에 관련돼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책은 <clears throat> 나중에 참고하기로 하고 어, 그냥 제 설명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이 세상에는요, 자, 항상 보면 어, 절대적인 것이 있는가 하면 상대적인 것이 있어요. 근데 사실상 우리가 관찰하는 거 보면 상대적인 것이 훨씬 더 많습니다. 상대라 하는 것을 비교하는 것. 자, 크고 작고, 그 다음 높고 낮고, 남자, 여자, 적극적, 소극적, 긍정적, 부정적 등등 항상 대비되는 게 있죠. 자, 남자를 그래서 옛날부터 양으로 했어요. 근데 여자들은 음으로 했잖아요. 근데 음 중에도 여자가 음이지만 음 중에도 양성을 가진 여자분이 계세요. 또 어떤 분은 여자가 음인데 여성 중에서도 또 소극적인 분이 계세요. 음이 더 많아지고, 또 남자는 양이라 하는데도 남자이면서도 아주 여성스러운 남자가 있어요. 그렇죠?
네.
또 어떤 사람은 남성인데 엄청나게 또 남아다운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총 여덟 가지, 예, 네 가지에서 여덟 가지로 이렇게 나오는데 크게 가는 것을 사상이라고 그래요. 네 가지 형태. 그리고 여덟 가지 나누면 예, 팔상이라고 그래요. 십육 상, 팔 상 이렇게 막 나가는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사상이라고 하면 여러분은 좀 들어봤죠? 체질할 때 사상 체질을 그러잖아요. 예, 그와 같이 자, 우리는 모든 것이 상대적인 속에 살고 있다. 상대적인 속에서 고통을 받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뭐, 뭐 때문에? 상대는 상대적인 것을 비교하잖아요. 비교 때문에 고통스러워한다. 그리고 중생계는 상대세계고 상대세계에서 뭐 합니까? 고통스러워하는 존재가 나오는데 이 사주원리도 마찬가지다. 자, 그러면 이 음양, 크게 이제 음양 오행을, 오행을 스님은 어떻게 얘기해 주냐 하면 제일 쉬운 게 우리가 일 년을 관찰해 보자. 일 년. 자, 일 년 관찰합니다. 일 년을 쭉 관찰해 보면 밑에다 좀 써도 잘 보일런지 모르겠는데 크게 크게 둘로 나눕니다. 자, 상반기, 하반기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럼 상반기를 우리 자, 지금부터 약속을 합니다. 자, 음은 마이너스라고 하고 양은 플러스라고 합시다. 자, 그렇게 약속을 하면 앞에 상반기는 우리가 플러스라고 봅시다. 상반기. 자, 하반기는 마이너스다. 요 상반기, 하반기 이렇게 나눕니다. 그러니까 상하로 나눌 수 있다. 자, 이것을 또 상반기에서 또 쪼개봅니다. 앞에 보면 자, 플러스적인 역할이 하지만 완전 양이 아니고 조금 음적인 요소가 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예, 음적인 요소도 있고 양적인 요소도 있고, 여기는 양적인 요소, 양적인 두 개가 다 있다. 자, 요놈을 또 쪼개면은 양적인 요소도 있고 음적인 요소도 있고, 요놈은 음적인 요소만 두 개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이거 이해하시겠죠?
네.
그래서 앞에 있는 걸 뭐라 그래? 봄, 봄, 추나추라고 해요. 봄. 자, 그러면 여기 있는 건 뭐예요? 여름. 아, 잘하시네요. 여름. 다음에 세 번째는 뭘까요?
가을.
어, 순서가 가을이죠. <laughs> 가을. 그 다음에 마, 마지막에 뭐예요?
어쩐지 잘한다 그랬어. 겨울.
아, 겨울. 아, 잘하십니다. 어쨌든 이 추나추동을 말합니다. 겨울. 자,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래서 봄을 우리가 무엇을, 우리가 뭐로 표현했다면 목. 봄에 되면 나무가 막 자, 풀이 좀 있으면 바로, 바로 돋습니다. 그래서 목이라고 해요. 목. 봄은 목이요. 여름은 화기운이 막 나잖아요.
화.
화, 화라고 해요. 가을 기운은 금. 자, 금은 단단해지잖아요. 자, 곡식이 단단히 염으로 난다고, 염으로 진다고, 예, 단단한 것을 말해서 겨울, 가을은 금이라고 해요. 겨울은 저장하지요. 예, 저장을 해서 수라고 해요. 그래서 크게 우리가 음양 오행을 나누면은, 자, 음과 양을 나누면 앞에 있는 이, 이 저거 음, 양 중에도 음이 있고 양 중에도 양양이 있어요. 그 양양이면 이걸 뭐라고 할까? 태양이라고, 태양. 뭐 태양이는 하는 말 들어봤지요? 예? 여러분 사, 사상체질 할 때 태양이는 뭐 나는 뭐 태음이다 합니까?
태양이. 어.
<laughs> 이거는 음이 두 개 모여서 큰 태잖아. 그래서 뭐라 그래요?
태, 태음인.
예, 태, 태음이야, 태음. 그런데 에, 사상체질론자하고 명리하고 조금 차이가 나요. 그래서 요 사상체질론자는 요 놈을 가을을 갖다가 소양이라고 하고 요 놈을 소음이라고 그러는데, 헷갈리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것을 소양이라고 할게요. 이걸 소음이라고 해요. 원래 사상체질에서는 요 놈을 사, 소양, 소양이라고 그래요. 어, 근데 우리는 예, 그냥 보상밥 여기 작은 양이다, 요거는 작은 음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해하죠? 그래서 네 개를 나눠 놓으면 봄, 여름, 가을, 겨울 나왔단 말이야. 그러면 봄, 여름, 가을, 겨울 사이에 여러분 막이 있어. 막. 그 사이 사이. 사이사이에 막이 있는데 그놈을 토라고 그래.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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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토가 이렇게 또 겨울과 봄 사이도 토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배치되면, 자, 봐요. 자, 봄, 여름, 가을, 겨울. 그 다음에 목, 화, 금수인데 이것이 토가 이렇게 중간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자, 구체적으로 요 머릿속에, 예, 오행은 음양은, 음양 알았지요? 음양 알았는데 오행은 뭐라고? 목, 화, 토, 금, 수. 자, 차례대로 외우세요. 자, 목, 화, 토, 금, 수 이렇게 외워놓으면 좋습니다. 자, 오행이 뭐라고요? 목, 화, 토, 금, 수 이렇게 하는데, 자, 아까 저게 스님이 얘기했듯이 이 세상 모든 것은 음양으로 되어 있다 그랬지. 그러니까 목도 음양이 있을 거다. 예, 목도 음과 양이 있고, 거꾸로 쓸까? 음양이는 양음으로 합시다. 이건 내 마음이니까. 양음, 양음. 자, 화도 양음, 토도 양음.
양,
양음이 이제 이렇게 돼. 이상하게 써버렸네. 자, 양, 음. 금도 양, 음. 수도 양, 음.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 나누니까, 자, 이제부터는 이제 부호가 조금 나오긴 나옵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 예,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이것을 십간이라 해요. 십간. 천간, 십간이라 그러는데, 열 개의 간지, 간이 있는데, 이 간이 붙이, 부호로 붙이면은 이것이 이제 갑목, 나중에 이제 갑목이 뭐랄까 배워드리겠습니다. 요걸 처음 보시는 분도 계시고, 또 아는, 아는 분은 뭐 대부분 알겠지만, 그 다음에 을목, 천간으로 병화는 이 양이라고 그래요. 양. 음은 정화고, 그 다음에 토는 무라고 그래요. 무, 무, 양토. 음토는 기토라고 그러고, 천간을 얘기합니다. 금은 경금, 음은 신금, 또 수는 임수, 그 다음에 계수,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얘기하냐면, 자, 요거는 목인데 목, 화, 토, 금, 수 다섯 개를 오행이라고 해요. 오행. 오행은 다섯 개의 오행이라 그래서 다섯 개의 기운을 말해요. 다섯 가지 기운. 다섯 가지 기운입니다. 기운인데 에너지라고, 에너지. 다섯 가지 에너지 종류인데 목, 화, 토, 금, 수가 있는데 요걸 양음으로 나누더라. 그래서 목은 갑목, 을목, 병화, 정화, 무토, 기토, 경금, 신금, 임수, 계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갑목, 을목, 병화, 정화, 무토, 기토, 경금, 신금, 임수, 계수.
목, 을목, 병화, 정화, 무토, 기토, 경금, 신금, 임수, 계수.
요것이 열 간이, 십 간이 뜻합니다. 열 개의 간이.
자, 십간은 여러분들 그 가장 중요한 게 십간이에요. 이것이 어디에 배치되어 있다? 사주에 보면 하늘에 배치되어 있어요. 하늘에 배치되어 있는 사주가 왜 배치되어 있느냐 하면, 하늘에 배치되어 있는 것은 우리, 자, 마, 우리 마음 공부잖아요. 심리, 불교 사주 심리잖아요. 마음적으로 볼 때에는 발현된 심리, 발현된 심리, 나타난 심리라 할 거예요. 발현된 심리. 심리라는 것은 <clears throat> 마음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발현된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럼 앞으로 우리가 다음 시간에 배울 지지는 뭐냐면, 지지는 뭐, 뭐라고 하냐면 잠재된 심리라고 해요. 잠재된. 그래서 어찌 보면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음과 양은, 예, 음은 긍정적이고 적극적이고 활동적이고 이런 게 반대로 갑니다. 양이 긍정적이고 적극적이고 또, 어, 모든 것을 막 활동적으로 하는 사람이란다면, 음은 어떻게 해요? 좀, 어, 소극적이고 부정적이고 이런 부분이 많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 전체 심리를 볼 때에 어떤 것이, 어떤 것이, 예, 가장 적극적일까? 일 번. 자, 화가 가장, 가장 적극적이겠죠?
네.
그래서 병정, 어, 일주, 태어난 일주, 태어난 일주 사람들이 가장 적극적이고 밝다. 물론 그 중에서도 병정은 또 조금 차이가 나요. 그렇지만 어쨌든 화는 적극적이고 활발한 사람이고, 목은 어떤 사람이에요? 목. 목, 요 두 개를 잘라 놓으면 요, 요거 토는 중앙이에요. 자, 금수가 많으면 사람이 찬 기운이 많으면, 금수가 많으면 가을, 가을 기운과 가을 기운, 가을이 금입니다. 겨울, 가을 기운과 겨울 기운이 사주에 많은 사람들의 심리가 어떤 심리냐면 아주 냉정합니다. 그리고 좀 어떻게 보면, 어, 긍정적인 것보다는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는 그런 편입니다. 다, 다 그런 건 아닌데, 대개. 자, 화, 목화로 구성되는 게 많은 사람은 어떻게 하느냐 반대예요. 굉장히, 예, 감정적이고, 감정적이고, 활발합니다. 활발하고 긍정적이다, 이런, 이런 얘기입니다. 크게 나누면 토는 물론 중간이죠. 중간, 중간적인 위치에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런 심리가 이제 아까 조금 음, 음양에 대한 심리를 말씀드렸고, 또 목화토금수에 대한 걸 많이 드렸어요. 어떤 사람이 금수로만 다 돼 있더라 그러면, 예, 조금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정신적인, 예, 그런 큰, 어, 그게 있을 수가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부를 좀 하신 분들 음양 중에 이제 공부를 이, 이거 초보자를 뺄게요. 초보자도 좀 공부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래서 예, 사주에 귀문관살이 있어요. 들어봤어요?
네.
음. 귀문관살이 있고 괴강, 괴강살이라는 게 있어요. 괴강살, 괴강살. 자, 우리 초보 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그게 나오니까 적어놔봐요. 자, 귀문관살이 있는 사람들은 성격이 어떠냐면 음적인 기운이 많다. 음적 기운. 거꾸로 괴강살이 많은 사람은 양적인 기운이 많다. 자, 그러면 자, 목화가 목화인 사람이 괴강살이 있다면 엄청나게 그냥 막 활발하겠죠. 어. 근데 이거 딱 보면요, 벌써 행동 딱 나와요. 스님이 참고로 하는 거 하나 드리면 여기 일, 일간을 나라고 그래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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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일간. 나라고 그래요. 자, 월간에 있는 요 월간은 뭐냐면 주로 나중에 이제 공부합니다만은 심리 공부니까 요거는 표현하는 거예요. 표현. 자기를 표현하는 거예요. 표현. 표현궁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연에 있는 것은 주로 뭘 나타내느냐? 마음으로 발현된 심리로 봤을 때에는 연에 있는 것은 그 사람의 겉모습, 겉모습, 겉모습 이렇게 나타나고요. 이쪽에는 시는 뭐냐면 그 사람의 아까 얘기했던 대로 가치 판단, 일종의 자기의 사상이에요. 사상, 철학 이런 걸 나타냅니다. 그런 마음을 나타냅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사상을 주로 가졌을까 하면 보면 요 부분 다 나오고, 말을 어떻게 하느냐 하면 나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 이제 공부하시는 분들, 요것도 좀 이제 공부 안 하시는 분들 좀 빼고, 예를 들어서 요 표현궁에 어떤 사람이, 자, 우리 십성 공부하신 분 계시죠? 중급 이상 되시는 분. 상관이 있다, 상관. 상관이 배치되어 있으면 말을 엄청 잘합니다. 저절로 막 말이 푹 튀어나옵니다. 그 반대인 편관이 편관. 반대인 편관이 편관. 편관이 있으면 말을 잘 못하고요. 더듬더듬 더듬, 말 더듬, 말 더듬, 말을 잘 못해요. 그리고 말하다가 나중에 잘 안 되면 한팡 엎어버려요. 에이! 그래서 에이, 안 해, 안 해, 안 해. 팍 엎어버려요. 네, 그런 성격이 있다.
나네.
누구요?
<laughs> 저 같아.
<laughs> 백 퍼센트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런 경향이 있다는 뜻입니다.
저 말을 잘 못하고 말을 조금 더듬어요. 더듬고 어, 그렇습니다. 자, 물론 여기서 이제 어떤 사람이 재성이 이렇게 중에서도 편재가 있다. 편재. 편재가 있는 분들 어떻게, 어떻게 말하면 어떻게 하냐면, 자, 어디 갑니까? 주유소 기름 들어가요. 주유소 기름 딱 들어가면 편재 있는 사람 이렇게 합니다. 만땅! 만땅 이래 버립니다. 뭐? 귀찮게 그러는 거예요. 자, 정재는 어떻게, 정재는 어떻게 해요? 정재. 정재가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이만 맞출 때.
오만 원,
어, 맞습니다.
삼만 원.
뭐, 오만 원, 삼만 원, 몇 리터, 어떤 사람 리터까지 다 얘기해 줍니다. 이십 리터 이렇게 다 얘기해 줘요. 그런 사람은 정재를 가지고. 그러면 여기서 정인이, 정인이라는 정, 스님 이름 정인인데, 정인이 있는 사람 어떻게 하느냐? 이런 사람은 말을 하는 게 아니고 그냥 고개를 끄덕끄덕하고 그냥 계속 들어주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열 가지, 열 가지 우리 이제 십성이 있는데 그 공부 다 이러면 사람 딱 보자마자 뭘 알아요?
성품.
건들건들해 오는 폼을 보면 어, 정재구나. 건들건들 오는 폼을 보면 어, 편재고 다 알아요. 그러다가 이제 관상 공부 우리 그 큰 스님께서 관상 하시는 관상 딱 보고 나면 다 맞춰버려요. 그냥 귀신같이 맞춰버려요. 이게 공부를 하고 나면은 그 사람이 아무리 자기가 해도 드러나지, 자기가 하는 모습이 드러나요. 처음 와가지고 악수하면서 아유 저, 저 누굽니다. 뭐 처음 와가지고 인사하지요. 요거 스님들 오면 와가지고 막 명함돌이 하잖아요. 그 사람들은 상관이 많이 발달돼 있어요. 되게 편재나 상관이 발달한 사람들이 먼저 인사를 합니다. 자기를 알려야 되니까. 그거는 그 사람의 상관은 그 사람의 마음에 나중에 이제 배워드린다는 마음 심리가 어, 유능하고 유능하면 내가 무시당하는 데 대한 두려움이 있어요. 무시당하는 데 대한 두려움 때문에, 잠재성 때문에 유능하려고 팔방미인이 되는 거예요. 뭐든가. 항상 반대로 가는 겁니다. 정재는 사람은 왜 정재가 침이라고 하느냐 하면 하자에 대한 두려움. 내가 다른 사람에 대해서 촉 잡히면 어떻게 하냐에 대해서 완벽하게 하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앞으로 공부해 나가면 재밌어요. 그런 거 오늘 첫 시간이기 때문에 그거 다 할 수는 없지만 하나하나 파트별로 이제 이렇게 에, 블록을 쌓아가다 보면 나중에는 여러분들이 스님이 이해한 것처럼 막 이렇게 다 알아요. 그 한 공부 좀 하시면 돼요. 그리고 어느 정도 탑에 올라가면 이제 쏙 다 보여요. 이렇게 움직이는 게 다 보여요. 말 안 해서 그렇지 뭐 그분 어떻고 그분 어떻고 저쩌고 뭐 행동 걸음걸이를 봐도 다 나오고 모습이 얘기를 하다가 있잖아요. 얘기하다가 뒤로 뜩 제끼는 사람 있잖아요. 딱 옆으로 딱 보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약간 마음에 의심이 있어서 그래요. 상대 저기 좀 알면 얼마 알아 하면서 이래 보는 사람이 있어요. 째려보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다가 어떤 사람은 손을 다소곳이 하고 앞으로 오는 사람 이렇게. 요거는 이제 그 사람 말에 동화가 되는 겁니다. 행동의 심리가 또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다음에 불교 심리하고 행, 행동 심리학을 조금 할 때 뭐 여러분들이 그거 다 공부하려면 엄청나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제가 가르쳐드리는 거 기본적으로 우리 상담할 때 쓰는 그 몇 가지만 알면 됩니다. 막 다 알 필요 없어요. 기본적으로. 그것만 알아도 아, 이 사람 어떤 심리다, 어떤 심리다는 걸 파악하기 쉬워요. 네. 그래서 그렇다면 우리 이 사주 공부 해도 되겠죠? 어떻습니까? 여러분 동, 동의하십니까?
예. 예.
예, 이 하면 괜찮아요. 자, 그리고 이제 요 밑에 있는 이게 월지에 있는 것은 그 사람, 그 사람의 뭘 뜻하느냐 하면 자신의 가정, 직업 이런 거를 뜻합니다. 요 일지에 있는 거는 배우자, 배우자 관련된 배우자. 그리고 자신의, 자신의, 자신, 자기 자신의 몸, 자신의 몸을 뜻합니다. 여기는 물론 시는 자식이겠죠. 예, 자식. 또는 미래, 그 사람의 미래에 대해서. 음. 뭐 당연히 요거는 과거겠죠. 조상, 과거. 그리고 아주 아까 얘기했던 우리 집단 무의식 같은 집단적인 무의식. 이것이 이런데 아까 이게 전부 다 잠재된 마음이라고 했잖아요. 이런 마음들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거 나중에 이제 요것도 어, 별도로 파트가 나갑니다. 공부한 파트 나가서 별도로 설명해 드리는데 오늘 첫 시간이니까 이런 개념이라는 걸 이제 아, 아, 이, 이, 이 정도 우리 공부했구나 걸 가르쳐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그러니까 혹시 뭐 다른 분 다 알고 계시지만 혹시나 이것도 처음 보시는 분 혹시 또 처음 갑을병정 처음, 처음이다. 아, 글쎄요? 그러면 다음 오실 때까지 어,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요걸 외워 오십시오. 예, 요걸 쓰셔가지고 다 이제 외워 오셔야 됩니다. 그래 하시면 그렇게 안 외우고 계속 이렇게 나가다 보면 나중에는 몰라 못 따라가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요, 요에 대한 내용을 제가 요게 저, 어, 녹화해가지고요 카톡으로 보내주면 눌러보면 요새 세, 세상이 좋습니다. 다 볼 수 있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또 다른 강의, 쉽게 강의의 내용도 제가 추려가지고 특히 기초편 되신 분들 어, 보내달라면 다 보내주면 그렇고 원하는 분들 보내드릴게요. 나중에 예, 몇 분만 신청하시면 시, 기초 되는 거 보내드릴게요. 기초. 예. 예. 그래서 그런 걸 보시면 예, 도움이 되거든요. 어, 그리고 자 조금 예, 나아가서 자, 그러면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를 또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예, 지우고. 자, 이 시간의 목적은 뭐냐면 천간에 대한 설명까지 오늘 우리 마치는 것이 올해, 오늘의 에, 강의 에, 계획입니다. 자, 천간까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렸는데 그렇게 뭐 어려운 게 없지요? 예.
네.
자, 조금 크게 좀 쓰겠습니다. 자, 쭉 이렇게 먼저 이렇게 쭉 하나 쓰시고, 이렇게 쓰시고, 자, 이걸 둘로 나눠야 되겠죠? 이렇게 상하로 이렇게 나눠놓고 <clears throat> 또 이것도 분기별로 일, 사 분기, 이, 사 분기식으로 나눕니다. 이렇게 나눕니다. 아까 우리 처음 만들었던 대로 이렇게 나눕니다. 그럼 여기 이제 봄이 되겠네. 봄. 요놈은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나누면 됩니다. 자, 물론 음력 기준, 음력. 나중에 절기를 따질 때, 에, 그 절기 관련돼서 공부를 하겠습니다만은 일단 그걸 들어가면 복잡하니까 일단은 음력은 <clears throat> 입춘 기준이다. 이래놔. 입춘. 입춘 되면